주어진 등비급수가 수렴한다는 조건을 가지고 보기에서 항상 수렴하는 급수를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은 이 등비급수가 수렴했다라는 얘기는요, R의 범위를 얻을 수 있는 건데 정확한 R의 범위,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 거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은 범위에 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요거를 변형해서 나머지 것들도 수렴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우선 기역 같은 경우는요, R의 n 플러스 이 제곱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 식을 정리하면 r제곱 곱하기 r의 n제곱이 되겠죠. 자, 어쨌든 공비는 누구냐면 r제곱은 상수예요. 얘가 공비가 됩니다. 그러면 공비가 r이란 얘기는 똑같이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있다라는 얘기가 되고 이 급수는 수렴할 수 있겠죠. 그래서 기역은 옳은 것이고요. 자, 그 다음 니은을 보게 되면 얘도 형태를 정리해보면요. r의 이엔제곱 곱하기 r의 마이너스 일 제곱은 r분의 일이 될 거고, 자, 그 다음에 한 번 더 정리해주면요. r제곱의 n제곱 곱하기 r분의 일이 됩니다. 그러니까 우리는 공비를 정확하게 체크하기 위해서 이렇게 갈라준 거고, 이때 n 밑에 있는 r제곱이 공비가 되는 상황인 거예요. 그럼 얘도 어떤 범위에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자면요. 자, 수직선을 갖고 와서 r의 범위가요, 마이너스 일이 있고 영이 있고 일이 있다라고 했을 때 지금 정확한 범위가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고 그 다음에 일보다는 작은 값을 갖고 있다. 이게 문제에서 준 거죠. 그러면 제곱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요. 마이너스 일과 영 사이에 있는 이 값들 제곱한 거 여기랑 그리고 영과 일 사이에 있는 값들 얘를 제곱한 거는 같아질 수밖에 없어요. 그러면 r의 범위는요. r제곱의 범위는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꼭 주의해야 될 거는 영이 포함이 된다는 걸 꼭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. 영은 제곱하면 어떤 값을 가져요? 그대로 영이죠. 그리고 여기 있는 음수 쪽 값들도 제곱하게 되면 다 영보다 커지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r제곱의 범위는요. 어떻게 돼요? 영보다는 크거나 같아지게 됩니다. 자, 왜냐면 영을 제곱하면 영이 나오니까요. 그리고 뭐보다는 작냐면요. 일보다는 당연히 작겠죠. 요 사이에 있는 요 값, 얘가 이분의 일이라고 한다면 얘는 제곱해봤자 사분의 일이고 여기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있어요. 그럼 얘도 똑같이 사분의 일 이렇게 되니까 일보다는 작아질 수밖에 없습니다. 이렇게 체크를 해놓고 보면 우리 수렴 조건이 뭐예요? 공비가 여기 r과 헷갈리면 안 되니까요. 공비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아요. 요 범위 안에 들어오면 수렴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내가 지금 구해놓은 요 공비가요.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다는 얘기는 이 범위 안에 포함됐죠. 그렇기 때문에 니은도 수렴하게 됩니다.
자, 그 다음 디귿도 가볼게요. 디귿 같은 경우는 공비 먼저 체크를 해보면 여기서 n 밑에 있는 이만큼이 그대로 공비가 되죠. 그래서 디귿을 가지고 와서 얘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우리가 만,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 범위는 마이너스 일보다 r이 크고 일보다 작다. 여기서 출발을 하세요. 그리고 이걸 만들기 위해서 우선 분자에 r 계수가 마이너스 사잖아요. 그래서 마이너스 사를 다 곱해주면 마이너스 사보다는 커지고요. 부등호 방향 반대로 바꾼, 바꾼 거예요. 그리고 마이너스 사 알 그리고 사보다는 작아지겠죠. 그 다음 일이 필요하니까 전부 다 일을 더해주게 되면 얘는 마이너스 삼으로 바뀔 거고요. 그리고 여기는 플러스 일 이렇게 되고 그 다음 여기도 일 더해주면 오가 되죠. 그리고 분모에 사가 있으니까 사로 다 나눠주면요. 이때 범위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보다는 크고 그리고 여기는 사, 사분의 일 마이너스 사 그리고 사분의 오보다는 작아지게 됩니다. 자, 지금 보시면 이미 사분의 오는 일보다 커져 버렸죠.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는 애들은 수렴할 수 없기 때문에 얘는 범위를 벗어났습니다. 그래서 디귿은 수렴할 수 없고요. 다음 마지막 리을을 보게 되면 리을의 공비는 r분의 일이에요. 자, 요것도 처음에 우리가 했던 수직선을 보고 생각을 해주시면 좀 더 편한데요. 예를 들어서 이쪽에 있는 값을 보시면 예를 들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있었다라고 해볼게요. 그럼 얘네들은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역수로 바꾸면 마이너스 이가 돼버리죠. 그리고 마이너스 삼분의 일도 바꾸면 마이너스 삼 이런 식으로 가버려요. 그리고 이쪽에서 얘가 이분의 일 이 값이에요. 왜냐면 r은 처음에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있다라고 했으니까 이 값들을 지금 한번 보는 거예요. 그럼 여기는 이쪽 영과 일 사이에서 이분의 일은요. 역수로 바꾸면 이가 돼버리고 그 다음에 삼분의 일도 역수로 바꾸면 삼이 돼버리고 이런 식으로 가버리죠. 이미 범위를 엄청 많이 벗어났어요. 그래서 수렴하는 급수는요. 리을도 안 되기 때문에 기역, 니은이 되겠습니다.